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숭실대학교의 세 가지 대표 전형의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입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숭실대학교 역시 국민대학교와 마찬가지로 매우 상세하게 입결 자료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교과목과 정교과목을 기준으로 지원자 일 단계 합격자, 최종 등록자의 내신 등급을 모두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이 숭실대학교의 이천이십 학년도 전년도 세부적인 입결이 궁금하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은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로 들어오셔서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전 국민대학교 입결 분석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중하위권 대학들의 최초 합격자들은 타 대학으로 탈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국숭세단 라인의 대학들은 우수한 중하위권 학생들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모집을 하기 위해서 매우 세세하게 입결 자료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입결 자료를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아, 나 정도면 그래도 붙겠지 이런 식으로 희망 고문을 통해서 원서 수익을 내는 타 중상위권 대학들과는 다르게 우리는 입결을 아주 자세하게 공개를 할 거니까 제발 지원 좀 해라, 우리는 너네 뽑아줄게 라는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숭실대학교 주요 변경사항부터 한번 짚고 넘어갈 건데, 다행히도 선발 인원과 학부 모집 단위의 이름이 조금 변경된 것을 제외하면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모집 인원 및 비율 역시 크게 변경된 것이 없기 때문에 간단한 주요 사항을 석소장이 여기에 정리를 해놨으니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될 점은 학과 이름치고는 너무나도 길고 추상적이었던 이름을 갖고 있었던 숭실대학교의 스마트 시스템 소프트웨어 학과가 에이아이 융합학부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단순하게 이름만 바꾼 것은 아니고 학과 단위를 학부 단위로 확대했는데 아이오티, 자율주행 시스템 하드웨어, 시스템 소프트웨어, 그리고 빅데이터 등의 다섯 개 트랙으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교과과정 역시 새롭게 변경이 되었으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은 한번 직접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석소장 개인적으로는 스마트 시스템 소프트웨어 학과의 이름을 굉장히 잘 바꿨고 학부 운영 단위 역시 굉장히 잘 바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만 숭실대학교 이외에도 대부분의 주요 대학들이 비슷한 변화 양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숭실대학교가 원하는 정도의 우수한 인재들은 대부분 다른 대학으로 빠져나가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아요. 숭실대학교를 최상향으로 지망하는 학생들은 이 점을 조금 잘 참고를 해서 원서 전략을 세운다면 숭실대학교 합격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더 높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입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학생부 종합전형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전형입니다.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이 단계는 일 단계 칠십 퍼센트 플러스 면접 삼십 퍼센트로 운영이 되는데, 몇몇 전공에서는 백 퍼센트가 넘는 충원율을 보이고 있으나 대체적으로는 학생부 종합전형 다운 충원율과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문대학에서는 국어국문학과, 자연과학대학에서는 수학과, 공과대학에서는 산업정보시스템공학과, 아이티대학에서는 전자정보공학부, 전자공학 등의 전공들이 각 단과대학에서 가장 높은 충원율을 보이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학과별 특색이 적은 전공들이에요. 굳이 숭실대학교가 아니어도 비슷한 커리큘럼을 갖고 있는 대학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학과에 지원하는 학생 그리고 합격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대학의 커리큘럼보다는 대학별 취향 혹은 네임밸류에 따라서 대학을 선택하기 때문에 충원율이 높게 나타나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숭실대학교에는 수학과와 정보통계보험 수리학과가 모두 다 개설이 되어 있는데, 이 두 학과의 차이를 정확히 모른 채 입결만 보고 원서를 접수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수학과는 순수 학문의 정체성을 갖고 있고 이 정보통계보험수리학과는 보험 계리와 데이터 통계를 기반으로 한 응용 학문의 정체성을 갖고 있어요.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들은 두 전공의 차이점을 명확히 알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숭실대학교 측에서 공개한 주요 교과와 전교과 과목 이렇게 등급 기준이 다 나와 있는데 대체적으로 일 단계 합격자에 비해서 최종 등록자의 내신 등급 성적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 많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서류상으로는 높은 내신 등급을 보유했던 학생들이 숭실대학교에는 최종적으로 등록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숭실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항목은 타대학과 달리 매우 세부적으로 구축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내신 등급이 주된 영향력을 미치는 이 학업 역량의 경우에는 팔 점 정도에 불과합니다. 결국 숭실대학교 측에서 공개한 내신 등급은 정말 참고용으로만 활용할 수 있는 내신 등급으로만 살펴보아야 한다는 의미인 동시에 비교과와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승부를 보아야 한다는 결론을 도출을 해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지원 정보입니다. 여기 보면은 사학과 경쟁률이 백이십일 점 일칠 대 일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석소장이 소수점을 잘못 찍어서 오류가 난 거고요. 여섯 명 모집하는데 칠십삼 명이 지원해서 십이 점 일칠 대 일, 그리고 추가 합격은 사 점 삼영 대 일 경쟁률이 나왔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경우에는 교과 백 퍼센트로 운영이 되고 학생부 교과 전형인 만큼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전형보다는 훨씬 높은 충원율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삼백 퍼센트에 달하는 충원율을 보이는 전공들도 나타나고 있고요. 그런데 본 자료에 포함되어 있는 내신 등급은 주요 네 개 교과에 속한 모든 과목을 단순 평균으로만 처리한 등급이며 숭실대학교가 실제로 활용하는 점수 환산 방식과는 꽤 큰 차이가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유의를 해주셔야 돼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숭실대학교에서 사용하는 이 교과 반영 단위 환산식에 대해서는 석소장이 이렇게 기재를 해놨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학생부 교과 전형 치고는 입결이 많이 낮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걸려 있어서 그렇습니다. 인문 경상계열 기준으로는 두 개 영역 합 육 등급, 그리고 자연계열 기준으로는 두 개 합 칠 등급이라는 수능 최저학력이 걸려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고른기회 전형, 학생부 종합전형의 입결 정보 및 지원 자료입니다. 자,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전형과 마찬가지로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그리고 이 단계는 일 단계 칠십 퍼센트 플러스 면접 삼십 퍼센트로 운영이 되는 고른기회 전형이고요. 보통 고른기회 전형은 모집 인원의 표본수가 적어서 입결 안정성이 비교적 낮은 경우가 많은데 숭실대학교는 고른기회 전형으로 학생들을 굉장히 많이 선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입결 안정성이 높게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고른기회 전형 대상자인 학생들은 이 점을 잘 참고를 해서 수시 지원 전략을 세우셨으면 좋겠고, 오늘 컨텐츠를 마치기 이전에 숭실대학교에 대해서 석소장이 한 가지 말씀을 드릴 점이 있어요. 맨 앞에서 링크를 걸어드렸던 숭실대학교 인재상 분석 컨텐츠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지만 숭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와 창업 역량이 굉장히 뛰어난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약간 국숭세단 라인의 한양대 같은 느낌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한양대나 건국대나 숭실대학교의 경우 이공계열을 기반으로 굉장히 많은 인프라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학교를 지원하는 학생 여러분들은 인문계열 혹은 경상계열일지라도 이공계열에 대한 관심사를 지속적으로 드러내야만 전공 적합성 플러스 알파에다가 숭실대학교가 원하는 인재상에 대한 적합도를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잘 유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 숭실대학교 이천이십 학년도 입결 분석 컨텐츠는 여기서 마칠 예정이며 세부적인 사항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